유도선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7편입니다. 이것은 나의 간증이요, 이것은 나의 찬송일세. <clears throat> 107편의 명제, 그러니까 107편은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기록을 한 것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07편 1절부터 3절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107편은 기록이 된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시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그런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행해 주셨는가? 속량을 해 주셨다는 거죠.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우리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무엇을 하나님은 지금 이루고 계시죠? 우리를 속량만 해주신 게 아니에요. 이들을 모으신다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거죠. 그래서 구원 얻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이렇게 모으는 날이 있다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도요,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려니 시편에서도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자, 170편의 핵심은요, 이처럼 대적의 손에서 우리를 속량해 주셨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말해요, 구약교회에 속량해 주신 일, 신약교회에 속량해 주신 일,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구약교회는 바로의 노예였던 자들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속량을 해주셨죠. 그런데 이 그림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유월절 어린 양이 돼주셔서요, 우리를 그의 피로 속량을 해주신 거죠. 또 하나는 바벨론 포로에서 속량을 해주신 거죠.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그들은 이 바벨론 포로가 되어 있는 상태는 죽은 상태인 거죠. 그런데 이 말씀의 신약에는요, 오순절에 성령님이 또 오셨잖아요. 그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해골과 같았던 마른 뼈와 같았던 우리들을 살려주신 것으로요. 이렇게 신구약이 말이죠, 쌍가락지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자, 107편을 해석하는 열쇠는요, 6번 등장하는 인자라는 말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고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첫 절은 이렇게 시작이 됐죠. 근데 마지막 절에요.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그래 107편은 인자로 시작을 해서 인자로 마치고 있어요. 이것이 107편을 해석하는 열쇠인 겁니다. 여러분, 인자라는 말이 말이죠. 히브리어로는 헤세드예요. 이것이 은혜, 사랑, 하나님의 은혜, 사랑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기에 118편에서도요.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뭐라고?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어다. 시편에는 인자라는 말이 무려 120번 정도나 등장합니다. 그래서 인자가 시편의 중심 단어 중에 하나인 거죠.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어다. 우리가 말하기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오직 은혜. 이것이 우리들이 증언할 말씀인 거죠. 하나님께 속량함을 왜 속량을 해주셨죠? 하나님의 사랑, 은혜죠. 우리들에게 자격이나 공로가 있어서가 아니라요. 자, 하나님의 그런 인자가 어떻게 나타났나? 우리는 이걸 좀 더 이렇게 깊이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즉 하나님의 인자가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어떻게 나타났죠? 하나님의 자기의 독생자를 보내주심으로요. 하나님의 우리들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인자가, 사랑이, 은혜가 나타난 거죠.
말씀의 육신이 되어서 말이에요. 아버지의 독생자가 이제 오셨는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분은 은혜, 즉 인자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오직 인자, 오직 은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요, 하나님의 인자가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죠? 어떤 방법으로요? 하나님의 인자가 독생자로 나타나셨는데 그러면은 어떤 방법으로 구원해 주셨죠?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기적으로 나타났다. 본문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 기적이라는 말이 네 번이나 나타난데 이게 히브리어는 파라거든요. 경이로운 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기이한 일로 나타난 거예요. 그래 개역에서는 기이한 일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이게 더 분명한 것 같죠. 하나님의 인자가 기이한 방법으로 나타난 거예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자기 아들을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다. 우리들에게 독생자를 보내주신 것만이 아니라 독생자로 하여금 화목제물이 우리들의 대속제물이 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얼마나 기이한 일입니까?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118편에서는요, 건축자가 버린 돌이 이스라엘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집 모퉁이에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모퉁이 돌이 되게 하셨다는 거죠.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어떻게 해요? 우리 눈에 기이한 일이로다. 참으로 기이한 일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가 기이한 방법으로 나타난 거죠. 그래서 이게 치은됨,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치은됨 동옥한 된 어제 이트심에 지은된 거죠. 정말 귀한 은혜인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을 때 속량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죠. 첫째는요, 사막에서 길을 잃고 방황하는 인생이라 하죠. 지금 모든 사람들은요, 길을 잃고 방황하고 있어요. 저는 전도할 때 저 밖에 차들이 무수히 분주히 왔다 갔다 하죠. 근데 그 차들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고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인생들은 자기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알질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의 사막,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탕자처럼 방황할 때도 애타게 기다리는 너그러운 주님의 음성이 내 마음을 녹이셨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말이죠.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거주할 성읍을 준비해 주셨죠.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그 귀한 일을 찬송할지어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우심이로다. 해답은요, 수고하고 무거운 자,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해답이신 거죠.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왜 그렇게 됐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요, 지존자의 뜻을 멸시했기 때문에, 반역을 했기 때문인 거죠. 그들이 엎드러져도 돕는 자가 없도다.
문제 두 번째는요, 어떤 상태에서 우리가 속량함을 받았다고 말씀하는가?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 동안 매여 종노릇하는 상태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다고 그러죠. 예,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말이죠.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예수 결박 부셨도다. 모든 결박 부셨도다. 나의 결박 부셨도다. 나는 자유에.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 기이한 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여기 중문 사도신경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강제음간이라는 말이 나와요. 우리 주님이 죽으셔서요, 매장을 당했는데 음간에까지, 음부에까지 내려가셨다. 중문 사도신경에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주님께서 어찌하여 무덤에 그리고 음부에 내려가셨나요? 베드로전서에서는요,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셨다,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가 눈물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우리들이 말입니다. 지금 결박을 당해서 그 음부에 거기에 갇혀져 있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구출하시기 위해서 음부에까지 내려오신 거예요. 그래서 눈물을 깨뜨리시고요, 쇠빗장을 꺾으시고 거기에 있는 우리들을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구출해 내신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세 번째는요, 어떤 상태에서 속량을 받았다고 말씀하죠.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사람이 다 한 번 죽죠. 지금 지구상에 70억이 넘는 사람이 살고 있어요. 근데 지금부터 100년 후면요, 불과 몇 사람, 특수한 사람 제외하고는 다 죽었어요. 다 죽게 돼요. 이 문제를 왜 생각을 안 하나요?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을 싫어하게 되며 죽을 병이 걸리면 음식을 싫어하게 되죠. 사망의 몸에 이르렀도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죠. 예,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마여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말씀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셨어요. 그리고 신구약 성경이라고 하는 생명의 말씀을 또 주신 거죠. 그래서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우리 주님 최후의 만찬 때요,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그러면은 영생을 가졌고 영생이 있고 영생을 얻었고, 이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는 형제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영생이 있어요. 영생을 얻었어요. 또 영생을 가졌어요. 이것이 해답인 겁니다. 그리고 배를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을, 그의 기이한 일들을 바다에서 보나니 큰 풍랑을 만나는 거죠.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네 번째 문제는요, 어떤 상태에서 우리가 속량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죠. 큰 폭풍을 만난 백사공과 같다는 거죠. 형제도 풍랑을 만난 때가 있었겠죠. 그들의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말해요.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의 평안함으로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의 바라는 소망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해답은 우리 주님께서도요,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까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리고 시편 107편은 말이죠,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지금 네 가지를 비유를 들어 말씀한 이 구원함, 이 복음을 보고 기뻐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사악한 자는, 이걸 거부하는 자는 자기 입을 봉하리로다. 심판 날에 가서 유구무원이에요.
입을 봉하게 된다는 거죠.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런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임재하심을 깨달으로다. 오직 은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걸 깨닫게 된다는 거죠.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행해야 될 두 가지 일을 말씀합니다. 첫째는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이렇게 증언을 해라. 이렇게 선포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첫 번 할 일이에요. 두 번째는 그를 찬송할지어다. 이게 증인들이 할 일이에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통해 이루어 주신 복음을 전하면 성도들의 마음이 뜨거워져요. 그러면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이것은 너의 간증이요, 이것은 너의 찬송일세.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리. 여러분, 증인들이 행해야 될 일, 전해야 될 말씀은 하나님의 자기 아들을 통해서 행하신 큰 역사, 이걸 증언해야 돼요. 그리고 이걸 찬양하는 거예요. 왜 그런데 복음을 옆으로 밀어놓고 있습니까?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